The Royal Rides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고급 세단, 바로 2026년형 현대 그랜저입니다. 조용히 진화를 거듭해온 그랜저는 이번 모델에서 그 어느 때보다도 대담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첨단 기술, 안락한 주행감까지 모든 것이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진짜 플래그십 세단으로의 변신입니다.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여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폭을 가로지르는 seamless horizon lamp는 낮에도 눈에 띄고 밤에는 예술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릴은 parametric dual 디자인으로 더욱 입체감 있고 고급스러우며 헤드램프와의 조화도 완벽하게 이뤄졌습니다. 옆라인은 쿠페처럼 유려하게 이어지며 뒷부분까지 이어지는 디자인은 마치 콘셉트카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Powertrain은 다양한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기본형은 2.5리터 가솔린 엔진으로 정숙하면서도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1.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의 조합으로 효율성과 성능을 모두 만족시켜 줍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3.5리터 V6 모델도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 보다 강력한 주행 성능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일 것입니다. 모든 모델은 정숙성, 승차감, 연비, 안정감 등 전반적으로 매우 뛰어난 균형을 자랑합니다. 대시보드, 실내에 들어서면 진정한 고급스러움이 시작됩니다. 인테리어는 기술과 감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뤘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를 따라 흐르는 무드 ambient light는 은은하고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친환경 가죽과 재활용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해 지속 가능성도 고려했습니다. 시트는 넓고 안락하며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대시보드에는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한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 시스템은 OTA 업데이트, 음성인식, 고급 내비게이션, 그리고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BOSE 또는 렉시콘을 지원합니다. 실내 버튼들은 터치식이며 햅틱 피드백도 제공되어 사용자 경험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편의사양도 충실합니다. 개별 공조 시스템, 옵시 충전 포트, reclining 시트 옵션까지 제공되어 비즈니스 클래스 같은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은 최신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로 무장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기본 적용되며 360도 카메라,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기능도 지원됩니다. 운전자뿐 아니라 동승자까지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안전함을 제공합니다. 주행감은 조용하고 부드럽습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고 실내는 방음 처리가 잘 되어 있어 고속 주행 시에도 정숙성이 뛰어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더욱 조용하며 도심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탁월한 연비와 정숙성을 자랑합니다. 스포티한 느낌보다는 고급 세단다운 여유롭고 편안한 느낌이 강하며 핸들링도 안정적입니다. 2026 그랜저의 진정한 가치는 브랜드에 얽매이지 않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진짜 럭셔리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본 브랜드, 독일 브랜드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품질과 기술력을 갖추고 있으면서도 가격 경쟁력까지 갖춘 이 시대의 가장 똑똑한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는 이 차량에 진심을 담았고 그 세심함은 실내의 스티치 하나하나, 조용한 주행감 하나하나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현대 그랜저는 단순한 세단이 아닙니다. 이 차는 라이프스타일의 변화를 예고하는 존재입니다. 고급스러움을 누리면서도 미래지향적인 기술과 디자인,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플래그십. 만약 지금까지 현대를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고려하지 않았다면 이번 그랜저는 당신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오늘도 The Royal Ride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며 다음 리뷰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